네, 하나님 말씀은 시편 84편 5절부터 8절까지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시편 84편 5절부터 8절까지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84편 5절부터 시작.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 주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셀라. 아멘. 네, 본 말씀을 통해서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어떤 사람이 복이 있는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시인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하나님의 집에 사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였는데, 거기에 이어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는 두 번째 이 복에 관한 진리는 5절에 있는 말씀처럼 주께 힘을 얻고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주께 힘을 얻는 자라는 것은 뭐 그렇게 이해하기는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주님께 이렇게 힘을 얻고 주님이 주시는 위로와 평안을 얻는 자, 그래서 주님으로부터 새 힘을 얻는 자, 이런 자는 복이 있다. 이것을 이해하는 것은 어렵지 않은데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좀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다. 그러니까 마음에 시온으로 가는 그 길이 이렇게 대로처럼 이렇게 곧게 잘 정비되어 있다라는 그런 의미가 될 텐데, 시온이라고 하는 것은 예루살렘을 말씀하는 것이기도 하고 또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 성전이 있는 곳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시온의 대로는 이 하나님을 만나기 위한 그 길, 그러니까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이라고도 할 수가 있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길을 말씀하는 것이다 라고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길이 뭐 구불구불하거나 험하지 않고 이렇게 마치 고속도로처럼 곧게 뻗어 있고 잘 정돈되어 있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은 우선 마음의 시온의 대로가 있다라고 하는 것의 의미를 좀 더 생각해 보면 우선 마음의 방향성, 그러니까 마음의 방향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분명히 뻗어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저것 신경 쓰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런 마음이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오직 하나님만을 가장 귀한 분으로 여기고 하나님께만 온전히 마음을 이렇게 향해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다라는 표현은 그러니까 목적지가 분명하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할 수가 있는데, 어디로 가야 할지 이렇게 방황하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최종 목적지가 어디인지 분명하게 알고 나아가는 그런 마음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그 마음의 나침판이 하나님을 향해 있다라는 그런 표현이겠죠. 내가 어디로 지금 가고 있는가, 하나님께로 가고 있다라고 하는 확실한 그런 방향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는 주께 힘을 얻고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다라고 하는 그 표현은 6절에 있는 말씀처럼 눈물 골짜기를 걸어가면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마음의 모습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나 어떤 환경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마음이 막 이리저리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심지가 견고해서 하나님을 변함없이 사랑하고 하나님을 자신의 왕으로 모시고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따르는 그 마음, 그러니까 흔들리지 않는 곧게 뻗어 있는 그 마음을 가진 사람, 이런 사람이 복이 있다라는 것이죠. 또 한 가지 묵상할 수 있는 것은, 그러니까 마음의 시온의 대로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중간에 막혀 있는 담이 없다. 어떤 가로막고 있는 그런 죄의 담이 없이 이렇게 환하게 열려 있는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 사함을 받아서 이런 죄에 막힌 담이 없이 이런 휘장이 찢어져서 주님께로 가는 그 길이 환하게 열려 있는 그런 사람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마음의 시온의 대로가 있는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했는데, 왜 복이 있는가? 그 이유는 이 사람은 눈물 골짜기를 지나갈 때에도 그곳에서 맑은 샘이 있을 것이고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기 때문이다 라고 시편 기자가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마음의 시온의 대로가 이렇게 열려 있어서 주님과의 친밀한 교제함이 있고 막힌 것이 없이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이런 어떤 마음의 상태가 잘 되어 있는 사람은 눈물 골짜기를 지나가는데 그런 가운데서도 거기에 맑은 샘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눈물 골짜기는 그 표현이 이제 눈물의 골짜기, 그러니까 눈물이 있는 골짜기를 말하는 것인데 매우 건조하고 척박하고 고통스러운 길을 표현할 때 주로 사용하는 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길을 걸어가다 보면 상당히 협곡같이 좀 되게 험한 길이기도 하고 물이 전혀 없는 그런 길을 표현할 때 눈물의 골짜기라고 이렇게 표현을 한다고 합니다. 이 길을 지나가게 되면 너무 힘이 들고 이제 물이 없어서, 특별히 물이 없어서 죽을 것 같이 고통스러워서 눈물이 흐르기 때문에 이 눈물의 골짜기라고 표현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눈물이 나올 정도로 힘겨운 길을 간다 할지라도 주께 힘을 얻고 마음에 시온에 들어가 있는 사람은 그 길에 맑은 샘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이 맑은 샘은 이제 오아시스처럼 그 목마름을 해결하고 쉴 수 있는 위로의 장소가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의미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은, 이 복 있는 사람은 아무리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간다 할지라도 그곳에 이런 맑은 샘을 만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서 그 목마름과 그 피곤함과 고통을 위로해 주시는 그 위로의 장소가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 눈물의 골짜기를 가는 길에 맑은 샘이 있게 된다라는 이 표현 중에 한 가지는, 그러니까 이게 약간 이제 이것도 시적인 표현인데요. 눈물이 맑은 샘으로 변하는 그런 것을 좀 이렇게 대비하면서 표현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슬픔의 눈물이 생명을 살리는 샘물로 이렇게 바뀌게 되는 그런 것을 이렇게 시적으로 표현한 것인데, 우리가 여러 가지 힘든 일을 만나서 극심한 고난이나 고통스러운 그런 길을 갈 때가 있는데, 그럴지라도 이렇게 마음의 시온의 대로가 열려서 그때그때마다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가 있고 하나님의 어떤 어루만지심이 있는 그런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충분히 만족하면서 믿음으로 나아가기 때문에 그 눈물이 하나님을 만난 기쁨으로 변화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그런 눈물의 골짜기를 걸어갔던 그 길 가운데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서 그것이 구원의 은혜를 찬송하는 그 찬송의 제목으로 이렇게 바뀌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눈물의 골짜기가 맑은 샘을 이렇게 솟아나게 하는 그 샘물로 변화가 되는 이런 역사가 나타난다라는 것이죠. 또한 이런 복 있는 사람은 눈물의 골짜기를 걸어갈 때에 이른 비가 복을 채워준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른 비는 이제 씨앗을 심은 다음에 그 씨앗이 싹이 트고 자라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주는 생명의 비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농사하는 사람에게는 너무나 이제 귀한 비겠죠. 정말 단비처럼 이제 씨를 심었을 때 그 씨가 이제 싹을 틔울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아주 귀한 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성경에는 이 이른 비를 하나님의 은혜나 하나님의 축복을 이렇게 설명할 때 주로 표현하는 그런 표현이죠. 근데 마음의 시온의 대로가 있는 사람에게는 눈물의 골짜기 같이 그런 메마른 땅을 걸어갈 때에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가 이렇게 그때그때마다 적당하게 알맞게 내려서 복으로 가득 덮이게 된다라는 것을 이렇게 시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께 힘을 얻고 마음의 시온의 대로가 열려있는 성도들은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간다 할지라도 크게 두 가지, 맑은 샘이 있고 또 이른 비가 있기 때문에 7절에 말씀하는 것처럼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서 점점 앞으로 나아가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7절에 보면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이것은 이렇게 보통은 인생의 그 여정의 길 가운데에 이런 눈물의 골짜기 같은 이런 극심한 고통과 슬픈 일을 만나게 되면 주저앉거나 포기하거나 할 텐데, 이렇게 마음의 시온의 대로가 열려있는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내리는 이런 맑은 샘과 이른 비가 있기 때문에 힘을 얻고 더 얻어서 점점 나아가서 마침내 이 믿음의 경주를 완주한 이후에 주님 앞에 서서 각각 선악간에 행한 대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면류관을 얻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죠. 참 복 있는 사람이죠. 이 복 있는 사람은 인생의 그런 눈물의 골짜기를 만난다 할지라도 결국 하나님께서 그를 시온에까지 이르게 하실 것이기 때문에 참 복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을 이제 이 시편 기자는 8절 말씀에 찬송을 하면서 하나님 기도를 들어주시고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라고 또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마음에 이런 어떤 막힌 것이 없이 시온의 대로가 활짝 열리게 해달라라고 하는 시인의 간구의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우리가 그 세례 요한이 광야에 외치는 소리라고 했을 때에 이사야 말씀을 인용을 하였는데, 이사야 40장 3절부터 보면 이 광야에 외치는 소리가 여호와의 길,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였는데, 골짜기가 돋아지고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고 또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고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였는데, 날마다 우리가 나의 지금 마음의 상태가 과연 이렇게 하나님을 향하여서 곧게 시온의 도로가 활짝 열려 있는지, 아니면 무언가 구불구불하고 골짜기가 있고 또 산같이 그런 상태가 되어 있는지를 잘 점검해 보아서 우리도 시편 기자처럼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가 마음의 시온의 대로가 활짝 열리게 하여 주셔서 이 눈물의 골짜기를 다닌다 할지라도 그곳에 맑은 샘이 있고 또 이른 비가 있는 이런 은혜를 경험하여 한 걸음 한 걸음 주님이 주신 힘으로 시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늘 기도할 수 있는 우리 기도의 모습이 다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우리 마음이 이 시편 기자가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시온의 대로가 좀 이렇게 곧게 뻗어 있는지를 잘 점검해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면서 그분에게 모든 마음을 집중하고 있는지, 아니면 이리저리 방황하는 마음 가운데 이것도 신경 쓰고 저것도 신경 쓰느라고 하나님께 좀 소홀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볼 수 있어야겠습니다. 또한 우리의 푯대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 라고 했는데, 과연 내가 인생의 그런 삶의 목적, 나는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는가, 나의 어떤 신앙의 경주의 목적지를 하나님께 온전히 고정하고 예수님께 고정하고 있는지, 또 예수님께 가까이 나아가기 위해서라고 한다면 기꺼이 나의 자존심이나 나의 즐거움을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어떤 태도나 그런 중심이 잘 갖춰져 있는지를 점검해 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그 길로 인도하시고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시는데 자꾸 그것을 그쪽으로 가지 못하게 하는 그런 어떤 내 자존심이나 어떤 나의 이기심이 혹시 내 어떤 발목을 잡고 있지 않은지를 점검해 볼 수 있어야 하겠죠. 그래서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이런 복 있는 자가 되어서 우리가 이 눈물의 골짜기를 걸어가면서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처럼 그 길에 맑은 샘을 만나고 이른 비의 이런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든 복된 성도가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 골짜기를 지나가면서도 힘을 얻고 또 얻어서 그냥 간신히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이런 위로와 평안을 풍성하게 누리면서 넉넉히 이 믿음의 길을 찬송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의 신앙의 여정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말씀 기억하면서 같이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